마을 청년 민석이라는 청년이 매일 밤 불면증에 시달렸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불행할까? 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죠. 성공, 사랑, 인정받고 싶은 욕망이 그의 마음을 폭풍우처럼 흔들었어요. 사람은 거의 다 그렇죠. 질풍노도의 시기인 청소년기에 좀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또 성공하고 싶고 그렇잖아요. 그러다가 어느 날 그는 아주 현명한 스님이 계시는 절에 찾아가서 절규하듯이 말했어요. 스님, 행복해지는 법 좀 알려주세요. 불면증도 생기고요. 아주 마음이 괴로워서 못 살겠어요. 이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스님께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염불 만 번이면 내 마음이 그렇게 폭풍우같이 거친데 잠잠해질 것이다. 염불 만 번만 한번 해봐라. 민석은 아, 그게 과연 될까? 회의적이었지만 마지막 희망으로 법당에 앉아가지고 염불 만 번에 도전했어요. 처음에 이제 염불 만 번을 하자니 처음에는 고문이었습니다. 고문. 고문. <laughs> 자기가 자기 스스로 고문하는 것 같았어요. 나미야불타불, 나미야불타불, 입이 마르고 다리가 저리고 몸은 간지러운 것 같고 목 꿈틀꿈틀하고 호흡에, 그런데 호흡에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숨이 들어가, 숨이 들어오고 나가고 소리만 남는다. 다섯 시간이 지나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음과 몸이 하나가 되는 순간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마음이 고요, 신기하게도 고요해지고 평화로워지는 게, 야, 이런 게 바로 그 경전에 나온 그게 평화인가 보다, 평화로구나, 이런 생각이 들드는 것입니다. 과거의 상처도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종이처럼 타오르는 느낌이 들었어요. 다 소용없다 이거죠. 소용없는 것처럼 느껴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는 울음이 터지라는 것을 참으며 속으로 외쳤습니다. 이젠 괜찮다. 정말 괜찮다. 염불을 열심히 하니까 그런 현상이 일어난 것입니다. 행복은, 그래서 깨달은 결론은 뭐냐? 행복은 찾는 게 아니라 원래 갖고 있는 것을 깨어나게 하는 것이구나. 원래 나한테 행복이 있었는데 그게 딴 욕심을 부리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딴 마음이 딴 데가 있었는데 다른 걸 다 걷어내고 보니까 행복이 내가 행복이구나. 내 자체가 바로 행복 덩어리였구나 라는 걸 깨달아 알게 된 것입니다.
스님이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염불은 마음의 눈을 뜨게 한다. 그렇지 않느냐? 네가 느낀 것처럼 행복은 찾는 게 아니라 스스로 깨어나는 것이고 원래 거기 있었던 것이다. 원래 사람의 본성은 원래 사랑이고 자비이고 너무나 행복한 것이고 그런 것이다. 근데 단지 뒤덮여가지고 탐진치 삼독으로 뒤덮여서 그런 엉뚱한 생각이 들게 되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슬퍼도 지고 우울증도 생기고 불면증도 너처럼 그렇게 불면증도 생기는 법이란다. 민상은 내가 가진 이미 가진 빛을 보게 하는 거울인 것이다. 민석이는 그날부터 매일 새벽 법당에 갔어요. 그리고 염불을 했습니다. 호흡과 소리에 집중, 집중할수록 일상도 기적이 되었던 것입니다. 새 소리가 들리고 바람이 느껴지고 작은 것 하나에도 감사한 마음이 샘솟듯 솟아났어요. 이게 굉장히 큰 가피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걸 이런 거를 아니 뭐 병이 고쳐지거나 뭐 이런 것만 가피로 알지만 실제로는 이런 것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 굉장히 오래 살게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그래서 염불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아주 장수하십니다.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염불하면 삼십 년 더 살 수 있어요. 항상 지금 민석처럼 이렇게 행복한 마음을 자기 스스로가 깨닫고 내 마음이 바로 행복이구나 라는 걸 안다면 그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염불은 내면의 폭풍을 잠재우는 등대와 같은 역할을 했던 것이었구나. 이제 나는 지금 여기에 살아있습니다. 그는 스님의 마지막 말을 평생 기억했습니다. 행복이 너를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행복 그 자체가 되는 것이다. 참 이거 멋있는 말 아니겠습니까? 원래 우리 사람의 본성은 이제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잖아요. 그런데 임사체험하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뭐 교통사고가 갑자기 나서 내 영체가 탁 밖으로 튀어나가가지고 그 느낌을 받은 거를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첫째, 육신에서 딱 빠져나가면 너무나 자연스러, 자유스럽고 사랑의 기운이 넘치고 그렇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죽음에 대해서. 단지 두려워해야 될 것은 지금 행복이 너를 찾아오는 게 아니라 내가 행복 그 자체인 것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가 엄청난 지옥으로 가기도 하고 극락에 가기도 하고 더 높은 불국토에도 가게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이 죽으면 왜 돌아간다고 말을 할까요?
돌아간다. 원래 있던 본향으로 돌아간다는 걸 의미하잖아요. 우리가 제일 큰 나쁜 것은 뭐냐? 우리가 이 몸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몸이 아닙니다. 우리가 몸이 아닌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몸이 되어서 태어났어요, 사람으로. 그러니 염불을 조용히 염불을 계속 하다 보면 그런 깨달음이 다 저절로 알게 됩니다. 저절로 그런 깨우침이 생겨요. 아, 내가 몸이 아니구나. 내가 하나의 빛이고 진동체였구나. 그리고 나는 그 깊은 행복이고 사랑이었구나. 내 본성이 바로 자비였구나. 그래서 예수님은 사랑, 부처님은 자비, 소크라테스는 아가페, 공자님은 인이라고 같은 내용이잖아요. 그 뜻이. 다 그런 말씀을 하신 이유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사랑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뭐 사랑이나 자비나 다 같은 말 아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사무량심을 닦으라고 참 누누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이 이렇게 생각 들어요. 염불하는 거는 수행이고 사무량심을 닦는 거는 그냥 마음을 닦는 것에 불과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수행을 하든지 간에, 그럼 어떤 참선 수행하는 사람은 뭐 잘못된 것이고 염불 수행만 하는 게 뭐 옳다든지 이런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성을 다해서 항상 내 마음 자리를 내 마음 속에 부처가 있다는 것, 바로 그 행복, 자비로운 그 상태를 깨우치는 것이 바로 수행이라고 알, 바로 알아야 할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